인생에 도움이 되는 명언들은 여러 분야에서 활약한 위대한 인물들의 경험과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생을 이끄는 데 도움이 되는 명언 5가지입니다. 1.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 아누키스. 이 명언은 어려운 시기에도 계속해서 희망을 갖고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변화를 원한다면 먼저 스스로 변화하라. 말콤 에이크스. 우리가 원하는 변화를 세상에 기대하기 전에 가장 먼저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3. 위대함을 추구하는 것은 영예로운 일이다. 그러나 우리가 만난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 빈센트 반 고흐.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결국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이 명언은 인생에 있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4. 내가 나에게 투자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은 지금이다. 워런 버핏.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투자는 바로 나 자신이라는 교훈을 전합니다. 아무리 성공적인 사람도 나를 돌보지 못한다면 완성되지 못한 인생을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5. 어려움은 성장의 기회이다. 그것을 받아들여라. 스티브 잡스. 어려운 시기나 도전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성장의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명언입니다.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통해 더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명언들은 인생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때때로 되새겨 보면서 적용해 보면 좋을 것입니다.